차행님! 한 번만 더 죽으면 돼요! 1수레면 돼! 지금이니? 지금이니! 저랑 딜빵 뜨실 분 들어와요. 아니 근데 시청자가 있냐고. 롤 하는, 아니 롤이랜다. 몬헌 하는. 다 차액 드셔야 됩니다. 무기 통일 전부 차액 드세요. 아니 근데 이게 사전 작업이 없는 무기들이 진짜 개사기예요. 활 같은 거 사전 작업 없이 딜 미친 드릉 나온 거. 태도도 솔직히 빨코 한번 유지되면은 계속 할 수 있으니까. 손검도 예열 필요 없는데 손검도 계속 DPS 박으면은 또 세긴 하죠. 쌍검이 좋아. 쌍검이 좋고 스렉은 좀 애매하고. 스렉은 근데 만약에 매미스렉이 이제 안전하게 계속해서 딜을 박을 수 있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매미스렉이 1등일 것 같긴 해. 그거 어떻게 막아? 막을 수도 없고. <laughs> 그러니까 차액으로 하니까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. <laughs> 차액을 많이 안 한다니까 이게 사람들이. 아 뭔가 그럼 다른 무기도 하나 받을까? 이분 걸랜스 한다. 그래 걸랜스는 뭐 내가 이길 수 있으니까 검렌 정도는 뭐. 아닌가? 아니 근데 검랜스도 사전 작업이 필요 없는 개센 무기 아니야? 이러고 걸랜스가 이기면 이거 세 번째 브레스 쏠 때 강퇴시켜야지. 터지면 리트 해야죠. 깰 때까지 딜빵을 깨야 딜빵이다. 좋아. 대포딜 받고 시작한다. 이건 1등이지. 5000딜을 받고 시작하는데? <laughs> 내가 고생해서 대포 옮기고, 어? 내가 고생해서 한 거야. 억울하면 같이 했어야 돼. 다 날려. 난 이거 날리는 거 서스럼 없이 할 거야. 왜? 도강 차익이니까. 아니 검랜스 딜 뭐냐? 아니 검랜스 딜 뭐야? 저거 말이 되는 수치야? 아니 따라잡혔는데? 어어? 좋아! 그거예요. 안 될 것 같으면 탑승하라. 수레에 탑승하라. 아니 이게 근데 이게 밀리네. 딜 좀 그래도 안 멈추고 하지 않았나요? 저? 이거 내 거야. 씨. 가슴 때려서 뻥딜 넣자. 좋아. 저것도 포수주 이씨 때려야 되는데 좀 마음이 급해서 막 하긴 했네. 나 왜 이렇게 딜을 못하지 갑자기? 안 돼! 아, 갑자기 너무 쳐맞았어. 아.
안 되겠으면 합류하라. <laughs> 게임을 터트려야겠군. 안 되겠다. 회피복장, 회피복장. 아직 따라잡을 수 있어요. 아, 회피해야 회피복장이지. 아, 이거 이 딜타임이? 아, 차이가 이게 좀 많이 나는데? 버려요, 버려요, 버려, 버려! 까비. 아, 까비. 와, 이거 계속 굴러도 돼요. <laughs> 이거 계속 굴러도 되는데? 뭐냐 여기? 아, 태경직 때 병 채우는 병신무기 이거 씨. 어찌하여? 야, 이거 큰일 났다. 머리 안 부셔져서 이거 머브 안 돼서 이거 좀 많이 위험한 듯. 죽어요! 좋아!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라! 야, 차이가 너무 난다. 이렇게 되면은 강퇴를 해야겠는데요? 어쩔 수 없는데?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. 차익님! 한 번만 더 죽으면 돼요! 일수라면 돼! 지금이니? 지금이니! 아, 걸레스 안 된다. 아, 이거 차익 들고 와. <laughs> 이거 제가 죽은 거 아닙니다. 고의성 아닙니다. 이거 어쩔 수 없네. 아, 이게 아쉽네. 아유, 차액 들고 와. 아, 랜스 미쳤다. 딜이 이상해. 이렇게 차액러들이 없나. 이 쉬운 무기를. 아니, 차액이 왜 없지? 나 이해가 안 가네. 아니, 걸랜스가 왜 더 많아? 아니, 차액 이 정도의 무기야? 아, 근데 방금 그 사전 작업에서 딜 차이가 지려버려. 방금 봤죠? 그래, 사전 준비하는 동안 걸랜스는 2000 딜을 박아요. 아니, 차조쿠 이렇게 없어? 이거 미션 내일 할까요? 차조쿠 좀 모으고 할까? 아니, 차조쿠 이렇게 없어? 와, 이거지! 좀 충격 먹음. 차에게 위상을 느껴버림. 태도 4명 하면 우르르 몰렸을 텐데. 아, 이 사람들 내 수법을 알아채버렸어. 바로 때리는데? 이거 안 되겠다. 그럼 나도 대포 안 해야겠다. 젠장, 내 수법이. 체력 채우면 여기서 하수. 아, 난 하수. 보이느냐? 찬란한 숫자가 지금 1등입니다. 아! 괜찮아. 주고받는 관계야. 날려버려! 나 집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. 은신복장 입고 와가지고. 아, 내 대포가. 아, 내 대포가. 뭐해! 니마! 이거 쏠려고, 이거 쏠려고! 어딜 감히 이거 내 건데, 이거 쏠려고! 하하하하하. 아, 맛있어! 아, 뜨거!
쐈으니까 이거 한번 갖다 와야겠다. 회피복장, 회피복장. 보여? 1등 하고 있는 거? <clears throat> 사전 작업 끝났고 이제 시작이야. 내 딜타임은. 날려버려! 견제와 딜을 동시에! 자, 여기서 병을 채워야 돼요. 노란색까지만 채워주고 맞고 병 충전하고 한 대 정도는 괜찮아. 굴러서 피해주고 굴러서 피해주고 전진 도끼로 다가간 다음에 딜을 미친듯이 해줘요. 딜을 멈추지 않아. 날려버려. 아, 뜨거! 머리 부파 못해서 이게 변수일 듯. 또 1등의 여유로서 구속탄도 쏴주고, 도강 강공격은 사이클이 별로예요. 그리고 병을 쓰잖아. 병을 쓰면은 도강이 꺼지잖아. 도강 약공격은 병을 안 쓴다고. 계속 쓸 수 있다고. 살려줘, 살려줘야 돼. 흑룡을 움찔하게 만들래요. 안 돼! 죄다 차익이라서 진짜. 그리고 딜빵에 눈 멀어가지고 지금. 조심해요, 조심해요. 죽으면 안 돼요. 내가 1등하는 판이니까 죽지 마! 아, 이거 가오주 때문에 살았다. 살고 봐야 돼, 살고 봐야 돼. 360도 그만 써라. 뒤진다. 사람 뒤진다 진짜 그러다. 우와! 나 비약이 없어.
투수기와 세 번째 강국대 가질 수 없다면 알지?
피해요!
찡긋.
그러지 마. 살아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살아! 저 새끼, 저 뭐 하는 거야? 그러지 마요, 그러지 마요.
移動式速射バリスタ使用可能。
아!
아, 이거 1등이잖아 솔직히. <laughs> 아, 이거 1등이잖아. 아니 미치겠네. 야, 무기 다 아무거나 들어요. 이거 못 깨네 이 사람들. 차액으로 못 깨니까 차액 딜빵 1등 하고 오케이. 무기 아무거나 들어요. 아무거나. 님들 자신 있는 거 들어. 자신 있는 거. 이번에 깨는 걸로 한번 딜빵 1등 해보자.